도전라면입니다. 오늘은 멍게를 넣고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줍니다. 오늘의 재료인 멍게입니다. 두 봉지 그냥 다 넣습니다. 멍게는 회로 먹기도 하고 익혀서도 먹는 식재료죠. 주로 회로 먹습니다만 멍게를 라면에 넣고 끓이면 과연 어떤 맛일까요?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. 스프를 넣습니다. 면도 넣어줍니다. 잘 저어줍니다. 면이 잘 익을 때까지 조금 더 끓여줍니다. 다 끓었습니다. 다 끓은 멍게라면을 그릇에 담겠습니다. 멍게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국물을 맛보겠습니다. 아, 어우 짜.
좀 짜네.
멍게도 먹어보겠습니다. 멍게는 맛있네. 면을 먹어보겠습니다. 멍게만 넣었습니다. 끓일 때 비린내가 많이 납니다. 잘 익은 멍게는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건더기만 넣을걸 너무 짜!